목걸이에 펜던트를 연결하거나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펜던트에 보면은 링을 끼울 수 있는 구멍이 위쪽에 작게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서로 펜던트와 줄을 연결하는 건 오링을 사용하게 됩니다. 이 오링에 가까이 보시면 가운데에 금이 있거든요. 이 금을 중심으로 집게를 V 모양으로 잡아주시고 방향으로 비틀게 되면은 이렇게 링이 살짝 열리게 됩니다. 이 열려있는 링을 중심으로 펜던트 구멍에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목걸이 줄에 요 링 사이 부분을 연결합니다. 그리고 이 평집게가 없는 경우에는 가정에 있는 니퍼나 펜치로 기스가 안 나게 최대한 힘을 주면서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벌어져 있는 틈을 집게를 양옆으로 잡은 다음에 서로 반대 방향으로 힘을 줘서 이렇게 닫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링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링에 벌어져 있는 부분, 살짝 홈이 있는 부분을 중심으로 평집게를 V자 모양으로 잡아주시고요. 서로 반대 모양으로 틀어서 링을 벌려줍니다. 그 다음에 링에 펜던트 구멍을 연결해서 끼워주고요. 그 다음에 체인 목걸이를 걸어주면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서로 링을 반대로 잡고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세요. 이런 식으로 거꾸로 잘못 걸려있는 링을 뺄 때는 지금 걸려있는 링을 잡고 반대로 링을 중심으로 평집게를 잡아준 다음에 반대로 힘을 줘서 열어줍니다. 그 상태에서 펜던트를 빼주고 다시 원래대로 닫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펜던트를 연결하거나 분리하는 방식으로 펜던트를 교체하고 달아줄 수 있습니다.